좋은 아침입니다. 역대하 삼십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 둘째 달에 백성이 무교절을 지키려 하여 예루살렘에 많이 모이니 매우 큰 모임이라. 십사 절 무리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는 제단과 향단들을 모두 제거하여 기드론 시내에 던지고 십오 절 둘째 달 열넷째 날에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부끄러워하여 성결하게 하고 번제물을 가지고 여호와의 전에 이르러. 십육 절 규례대로 각각 자기들의 처소에서 하나님의 사람 모세 율법을 따라 제사장들이 레위 사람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니라. 자, 이제 어, 유대력으로 이제 둘째 달이 되었습니다. 어, 이 달에 이제 유월절이 있죠. 유월절이 있는 달이 되자, 어, 물론 이제 정통적인 유월절은 첫째 달, 어, 이제 십사 일, 십오 일 막 이렇게 되는데 지금 둘째 달 한 달 미뤘지 않습니까? 이 둘째 달이 시작되자 사람들이 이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어, 생각보다 많은 사람이 모여오게 되었고요. 이들은 와서 예루살렘 곳곳에 아직 남아있는 우상의 제단과 향단을 제거하여서 기드론 시내에 던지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열넷째 날 이제 유월절 양을 잡는 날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자 여러분, 이렇게 일어난 백성들 가운데 일어난 이 거대한 영적 부흥을 보고는 아직 어 뭐랄까요, 어 그들의 자세를 뭐랄까요, 이 영적 부흥에 대해서 갈망하지도 않고 기대하지도 않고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던 제사장들, 레위인들이 거꾸로 부끄러움을 느끼게 되었고요. 자신들부터 이제 그 번제를 드리고 부정함을 어 씻, 씻고 이제 그 규례대로 어, 맡은 자리에서 유월절 양의 피뿌림 의식을 집전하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십칠 절 보겠습니다. 회중 가운데 많은 사람이 자신들을 성결하게 하지 못하였으므로 레위 사람들이 모든 부정한 사람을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아 그들로 여호와 앞에 성결하게 하였으나, 십팔 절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잇사갈과 스불론의 많은 무리는 어, 자기들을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고 유월절 양을 먹어 기록한 규례를 어긴지라. 히스기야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이르되 선하신 여호와여 사하옵소서. 십구 절 결심하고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비록 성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하지 못하였을지라도 사하옵소서 하였더니 이십 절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자, 이제 어, 유월절 의식의 핵심은 그 유월절 어린 양을 먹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먹기 위해서는 먼저 정결함을 어, 받아야 하는데요. 이 일을 위하여서 회중들은요, 어, 이제 먼저 성결케 되어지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부정한 사람들을 위해서 그들에게 어, 핏뿌림을 통해서 깨끗게 하는 의식을 거행하였는데요. 문제는 어, 북이스라엘에서 온 사람들, 에브라임과 므낫세, 잇사갈, 스불론에서 온 자들은 이런 의식을 거치지 않은 상태에서 어린 양을 먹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왜 그랬을까요? 아마 음, 이들은 어, 늦게 도착해서 그럴 수도 있고요. 거리적으로 머니까요. 혹은 또 어, 레위인들이 그들을 잘 모르잖아요. 이제 이게 어, 말하자면 우리 한국에 있는 사람들이, 한국에 있는 목회자들이 자기 지역에 있는 뭐 이렇게 성도들을 알지만 북한 땅에 있는 성도들을 잘 알 수가 없는 것처럼, 그래서 이렇게 레위인들이 제대로 챙기지 못한 것일 수도 있고요. 또 어, 이들은 오랫동안 뭐랄까요, 이제 하나님 없이 여호와께 드리는 제사 없이 어, 이 이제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 숭배에 어, 참여하도록 강요당하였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뭔가 정결해야 된다라는 의식 자체가 굉장히 부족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정결하지 않은 상태에서 어린 양을 먹게 되었는데요. 이 일을 알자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그들을 대신하여서 용서를 빌고 있습니다. 비록 그들이 성소의 규례대로 깨끗하게 하지 못하였을지라도 결심하고 여호와를 구하기 위해서 찾아 내려온 사람들이니 하나님, 그들의 중심을 보시고 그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어 뭐랄까요, 어린 양의 피뿌림을 어 먼저 받고 정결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공로를 덧입어야 한다는 것도 정말 중요한 것을 알 수 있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가 우리가 성결하지 않은 상태에서 받아들이면요, 구원이 값싼 것이 되어집니다. 어, 나 구원받았어 하면서 얼마든지 죄 짓고요. 어, 나 뭐 회개하면 돼. 이런 어, 부정한 구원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철저하게 죄를 참회하는 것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또 이 이야기는요, 뭐랄까요, 히스기야가 정말 외적으로는 부족하지만 결심하고 하나님께 돌아온 그 중심을 살피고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해서 대신 중보하고 있는 이 마음, 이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또 마음이죠. 또 하나님의 마음이죠. 또 이런 마음도 가져야 합니다. 자신을 향해서는 더 철저하게 회개하고 어, 더 철저하게 말씀대로 이렇게 깨끗해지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지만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는 좀 더 너그러워지고 그들의 중심을 귀히 여길 수 있는 모습이 동시에 있어야 함을 보여줍니다. 자, 이제 이십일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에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크게 즐거워하며 칠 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으며 지켰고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은 날마다 여호와를 칭송하며 큰 소리 나는 악기를 울려 여호와를 찬양하였으며 이십이 절 히스기야는 여호와를 섬기는 일에 능숙한 모든 제사장들을 위로하였더라. 어, 어, 레위 사람들을 위로하였더라. 이와 같이 절기 칠 일 동안에 무리가 먹으며 화목제를 드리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감사하였더라. 어, 이십삼 절 온 회중이 다시 칠 일을 지키기로 결의하고 이에 또 칠 일을 즐겁게 지켰더라. 자, 여러분, 어, 지금 상황은 그렇습니다. 북이스라엘은 나라 망한, 망한 민족이 되었습니다. 남유다 역시 끊임없이 앗수르의 침공의 위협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먼저 첫 단추를 하나님 앞에서 어, 절기를 지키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으로 정하였습니다. 칠 일 동안 큰 은혜가 임했고 큰 기쁨이 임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다시 칠 일을 하나님 앞에서 어, 지키기로 결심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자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됩니까? 이십사 절부터 한번 볼까요? 유다왕 히스기야가 수송아지 천 마리와 양 칠천 마리를 회중에게 주었고 방백들은 수송아지 천 마리와 양 만 마리를 회중에게 주었으며 자신들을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도 많았더라. 유다 온 회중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에서 온 모든 회중과 이스라엘 땅에서 나온 나그네들과 유다에 사는 나그네들이 다 즐거워하였으므로 이십육 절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있었으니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로부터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 이십칠 절 그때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서 백성들을 위하여 축복하였으니 그 소리가 하늘에 들리고 그 기도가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 이르렀더라.
여러분, 어, 이들이 이제 어, 모이기로 결정하였지만 이들이 어, 보통 이제 유월절을 위해서 준비하고 이 절기 칠 일 동안을 위해서 준비하는 게 기껏해야 할 수 있는 최대였을 텐데요. 다시 칠 일을 모이고 예배하고 또 화목제를 어, 이렇게 서로 나누고 기뻐하기 위해서는 그 이 제물도 양식도 부족한 것을 어, 알고 히스기야가 또 방백들이 너그럽게 풍성하게 그들에게 내어주게 되었고요. 또 이런 영적 부흥이 일어나자 제사장들이 먼저 이렇게 깨끗하면 좋겠지만 뒤늦게 했지만 이렇게 깨끗해지고 성결해지고 또 이 일에 동참하고 수종드는 사람들도 계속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서 이들이 함께 다 기뻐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게 되었고요. 남과 북이 온전히 화목제로 말미암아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레위 사람들 또 제사장들이 이들을 위하여서 복을 빌게 되었습니다. 다시 이야기합니다. 아직 상황에서는 아무것도 바뀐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께로 나오기로 결심하고요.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기뻐하고요. 또 그들 안에 하나됨이 이루어지고요. 어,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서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통해서 그들에게 축복이 빌어지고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분 역사를 진정한 축복의 열매들이 맺히게 한다는 것입니다. 현실이 바뀌는 게 부흥이 아닙니다. 내면이 바뀌고 영적인 부분이 바뀌어야지, 그렇게 바뀐 어, 것이 우리 현실을 바꿔놓을 때 그것이 진짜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부흥을 꿈꿉니다. 이런 부흥을 기대합니다. 우리부터 하나님 앞에 결심하고 돌아와서 기쁨으로 예배하고 온전히 하나 되어져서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고 흘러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이 히스기야 시대에 오랫동안 끊겨 있던 유월절이 다시 회복되어졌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나오게 되었고, 또 이들이 어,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에 비록 그들 가운데 청결하지 못한 자가 있었다 할지라도 하나님 그들의 중심을 받으시고 깨끗하게 용서하신 것도 보게 됩니다. 그들이 화목제물을 나누고 크게 기뻐하는 가운데 어, 절기를 갑절로 또 지키게 되고, 또 이렇게 될 때에 큰 기쁨이 임하고 어, 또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축복이 어, 이렇게 선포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현실적으로는 암담한 것 투성이이지만 이렇게 일어난 예루살렘의 부흥이 진정한 부흥이며 이것을 통해서 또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어지며 실제 삶의 열매가 맺히는 것을 우리가 이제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이와 같은 히스기야 시대의 부흥이 한국 교회도 있기를 원하고 우리 교회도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부터 하나님 앞에 결심하고 서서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기뻐하며 서로 화목하기를 즐거워하며 하나님 앞에서 또 함께 헌신하고 함께 용서받고 또 함께 축복받다가 축복의 통로로 세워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